오늘 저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유다서 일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다 다시셨으면 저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가 본래 모든 사실을 알고 있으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하셨으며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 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주일 복되게 하셔서 저희들에게 십이 주년 감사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시고 하늘의 복으로 함께하여 주신 은혜 감사드리오며, 또한 지난밤에도 하나님의 손에 저희들 붙들어 주시어서 보호하시다가 오늘도 이 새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나와 말씀과 기도로 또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주의 소명 감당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 시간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옵시고 이 어둠이 깔린 세상 가운데 잠들어 있는 영혼이 되지 않고 깨어 있어 주님 오실 그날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언약을 기억하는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어, 오늘 이 유다서 보면 어, 초대 교회에 바로 스며든 거짓 교사들에 대한 경고가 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 절에 보면 이러한 거짓 교사들은 어떠한 자들인가? 겉으로는 경건한 척 하지만 내면은 불순종과 교만으로 가득 찬 자들을 바로 거짓 교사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유다는 과거의 역사를 통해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죄를 결코 그냥 지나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는 것을 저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 자신이 외식적인 신앙으로 살아가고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그냥 절대 지나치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들을 통해 저희의 심령이 깨어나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은 우리를 때리는 채찍이 아니라 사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포하시는 사랑의 메시지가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 유다는 먼저 이 과거 출애굽 사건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오 절을 보니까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아니한 자들을 멸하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능력의 손으로 애굽에서 구원하셨습니다. 그들은 홍해를 건넜습니다. 그 바다가 갈라지는 그것을 목도하였고 그 바다 가운데로 그들은 건너서 애굽의 군대로부터 구원을 얻었던 것이죠. 또한 광야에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그들은 먹었습니다. 이 만나와 메추라기는 사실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양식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이 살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건이 벌어지죠. 그건 뭡니까? 그렇게 은혜를 받았던 자들이 바로 가나안 땅 앞에서 믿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칠십팔 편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이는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며 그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한 때문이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이냐? 이십 세 이상 출애굽 일 세세는 광야에서 다 죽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구원받은 공동체 안에서도 믿지 않는 자는 결국 멸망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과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도 복음을 듣지만 믿지 않는 자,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지만 여전히 불순종하는 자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목회자의 바람으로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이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구원 얻는 것이 참으로 간절한 소망이 되기는 하지만 예수님의 열두 제자, 제자들 가운데 유다가 멸망의 길을 간 것처럼 알곡이 뿌려진 그 밭에 가라지가 사탄을 통하여 나타나는 것처럼 교회 안에도 어쩔 수 없이 구원받지 못하여 멸망하는 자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자들이 누굽니까? 결국 복음을 들어도 믿지 않는 자들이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불순종하는 자들입니다. 제가 어제 오전 설교하면서도 말씀드렸지만 어, 우리 장로님 기도하실 때 그랬잖아요. 우리가 복음 전하는 그 사명 감당하는 교회 되어야 된다. 그런데 그 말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지 않는 삶을 살고 있다면 결국은 우리가 뭐가 된다는 겁니까? 가라지가 되는 것이고 멸망당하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으로 제 개인적으로 많은 회개가 되는 기도였어요. 그러면 이번 한 주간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겠는가? 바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을 붙들고 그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주님 오실 날을 준비하고 영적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은 외형이 아닙니다. 기도를 얼마나 많이 하느냐, 성경을 얼마나 많이 읽었느냐, 보여지는 그것이 저 사람의 구원을 결정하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손에 있고 하나님께서는 바로 저와 여러분의 중심을 보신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이 새벽에 여러분들이 나오, 나오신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중심, 그리고 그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부르심을 따라 믿음의 길을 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예가 등장합니다. 그것은 천사들의 타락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을 보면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다라고 기록합니다. 이 구절은 교만의 본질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자리와 질서를 벗어나 스스로 높아지려는 자는 반드시 무너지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리를 지키지 못하면 반드시 무너집니다. 그것은 교만의 선봉이기, 선봉이 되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교만의 대표 주자가 누구냐? 바로 사탄이다. 그죠?
이사야서 십사 장 십삼 절 말씀을 보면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하나님보다도 높아질 것이다 라는 그 교만의 모습이 결국 타락한 사탄의 모습으로 결론 지어졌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타락한 영들을 영원한 흑암에 가두셨다라고 오늘 말씀은 기록합니다. 그들은 더 이상 빛 가운데 설 수 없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창조 질서와 권위의 한계를 절대적으로 지키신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선이 있어요. 선이. 창조주 하나님, 그리고 우리 인생들이 절대로 넘을 수 없는 선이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피조물이에요. 천사가 되었던 사람이 되었던 피조물입니다. 우리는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만 하지만 죄로 물든 우리는 자꾸 어떻게 하려고 합니까? 그 자리를 벗어나려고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요, 우리 뜻에 맞게 혹여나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해나가면서 나 듣기 좋고 내가 보기 좋고 내가 하기 좋은 것으로만 한다? 그거는 올바른 신앙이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택한 자들을 부르셔서 신앙의 길을 가게 하실 때 하나님은 어떤 길로 가게 하시느냐? 내가 원하지 않는 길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하기 싫어하는 것을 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순종이라는 말이 거기에 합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게 순종입니다. 내가 할 수는 없지만, 내가 하기는 싫지만 감당하는 것이 순종이라는 것이죠. 오늘날 거짓 교사들도 마찬가지인데 그들은 교회 안에서 어떻게 하려고 합니까? 자기를 높이려고 한단 말이에요. 자기 자신을. 그러니까 목소리를 크게 내는 자들이 보통 여기에 해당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그들은 하나님 말씀 위에 군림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지켜라, 순종해라 하지만 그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내 뜻대로 하겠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어떠한 분이시냐? 자신의 영광을 결코 타인과 나누지 않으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목사도 사라져야 될 존재입니다. 장로도 사라져야 되고 권사도 사라져야 되고 안수집사도 사라져야 되고 그 누구도 남겨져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모든 영광은 하나님 한 분만 받으셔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그가 바로 거짓 교사에 해당하는 것이죠.
세 번째 예는 소돔과 고모라의 예를 들고 있습니다. 칠 절을 보니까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의 원인에 대해서 오늘날 간혹 보면 이 성적인 문제로 망했다라는 이제 그렇게 말을 하는 말. 왜냐하면 이 동성애라는 주제가 굉장히 우리에게 크게 와닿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근데 사실은 이거는 성적 타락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성적 타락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 성경에서 이 성적 타락이라는 것은 결국 영적 타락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음, 그죠? 그러니까 육적인 타락은 곧 영적 타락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것은 결국 하나님이 없는 자기의 사람 중심으로 그들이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사람이 원하는 것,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위해서 이 성이 나아갔다. 그러니까 쾌락 중심의 자기 만족의 삶의 중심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날 보세요. 이 세태들을 보십시오. 다 어떠한 삶을 사는 것이 인생을 잘 산다고 그럽니까? 자기 만족을 이루는 삶이 잘 사는 거라는 거예요. 보십시오. 요즘 돌아가는 걸 보십시오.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은 가장 싫어하신다는 거예요. 나의 만족을 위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 성도들은요, 오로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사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창세기 십팔 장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겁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들은 죄를 죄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죄를 자랑했습니다. 오늘날도 그렇잖아요. 자신이 가진 부를 자랑하고 명예를 자랑하고 자신이 가진 권세를 자랑합니다. 소위 믿는 자들이 말이죠. 바로 그들이 거짓 교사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거스르는 가치가 합법처럼 포장되고 성경과 도덕의 기준이 조롱받는 시대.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의 공의는 반드시 죄를 심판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westminster 소요리문답 십구 문은 인간의 비참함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는데, 모든 인류는 아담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죄 가운데 태어나며 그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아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비참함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타락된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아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통받고, 그래서 우리는 이 고난 가운데 염려와 근심을 하며 날마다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심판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은혜의 시내에도 회개 없는 신앙은 결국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오늘 유다는 이 세 가지 예로 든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 이 세 가지의 예, 출애굽 사건과 천사들의 타락과 또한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예를 든 것은 무엇을 위하기 위함이냐? 바로 오 절을 보니까 너희가 본래 알고 있으나 다시 생각나게 하려 함이다 라는 겁니다. 다시 생각나게 하려 함이다. 즉 기억의 회복을 위함이다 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의 이기는 위기, 신앙적 위기는 어디서 오느냐? 지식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여러분, 뭐 지식을 많이 내가 지식이 없기 때문에 신앙의 위기가 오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이미 아는 진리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위기가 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잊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누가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유다는 그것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새벽마다 말씀으로 기억을 회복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매일과 같이 우리가 새벽 제단을 쌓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불신앙을 미워하십니다. 교만을 꺾으십니다. 방탕한 욕망을 반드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며 다시 세우실 것입니다. 그러기에 심판의 경고 속에 여전히 복음의 길은 열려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값싼 은혜가 아니라는 것, 그것을 기억하십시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는 은혜 위에서 믿음을 위해 싸우라는 사명으로 이제 거룩을 지키라는 부르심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시고 오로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거룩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